안녕하세요. 핏분의 정영훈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치닝디핑 기구를 통해서 운동을 해볼 텐데 뒤쪽에 달린 케이블을 통해서 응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어, 첫 번째로는 뒤쪽 케이블을 통해서 lat pull이라는 운동 기구를 응용하는 식으로 운동을 해볼 텐데 어, 양쪽을 잡아주신 다음에 일단 등 운동 하실 때는 관절 구동이 일단 숄더 패킹이라죠. 견갑을 먼저 패킹해 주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팔꿈치가 움직여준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패킹을 먼저 이 상태에서 뒤로 패킹을 해주신 다음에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다시 패킹 해주시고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시고 하시는데 어, 주의할 점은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패킹을 한다 하면 무조건 팔이, 팔로 당긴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팔이 들어오면서 오히려 등이 굳어지기 때문에 안쪽 견갑이라든지 이게 패킹이 안 돼서 등 중심부가 발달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패킹과 케이블을 당기는 것을 따로 분리해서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어, 패킹과 등 운동을 하실 때 좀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한 다섯 번 정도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먼저 여기서 패킹 먼저 하고 당겨주고 펴주고 풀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보통 기본적인 자세가 잡히실 때까지는 보통 십오 회 정도, 네 세트 정도 해주시면 조금 더 빠른 발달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보통 싯업을 하시죠. 싯업을 하시게 되면 음, 누운 상태에서 싯업을 해서 사람들이 이제 싯업이, 싯업이 허리에 안 좋다는 이유는 이게 허리가 그대로 서서 이런 식으로 올라와 버리면 무게 중심을 허리에서 받기 때문에 허리가 안 좋아지는 거라서 이제 그냥 복근이 이렇게 조금 말려서 올라온다는 생각을 하시고 올라오신 게 좋으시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혼자 힘으로 못 올라오실 거니까 그, 그때 이제 케이블 잡고 운동해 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숨을 내쉬면서 복근 수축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오셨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다시 쭉 하셨다가 여러분들 복근 운동의 핵심은 호흡을 다 내뱉으시고 올라와 주신다는 거고, 허리를 빳빳하게 세워서 올라온 게 아니라 말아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시행해 주셔야 이제 허리 부하나 복근 개입성이 더 상승될 겁니다. 다섯 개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늘은 이제 치닝디핑 기구를 통해서 뒤쪽 케이블을 조금 응용하는 방법을 해보았는데요. 복근 같은 경우는 회복력이 되게 빠른 근육이다 보니까 조금 한 스무 개 정도 네 세트 매일매일 시행해 주셔도 괜찮고요. 등 같은 경우는 강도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틀에 한 번이나 삼 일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은 유튜브, 네이버티비, 카카오티비, 빙글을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